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온 케빈입니다. 제가 이번에 두산에너빌리티 들고 왔고요. 자, 오늘 조정이 나오다가 지금 슬슬 말아 올리고 있어요. 그러면서 다시 육만 원을 회복을 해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지금도 굉장히 낮은 가격입니다. 주가가 적어도 칠만 원, 길게는 십만 원 이상까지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 지금 만들어졌기 때문에 여러분들 망설이지 말고 들어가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여러 가지 차원에서 제가 계속 영상에서 설명드리고 있는데, 이번에는 흥미로운 리포트가 하나 나왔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가 왜 저평가되어 있는지에 대한 리포트가 나왔기 때문에 그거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영상 바로 시작을 해볼 테니까 우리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포트 바로 보도록 할게요. valuation에 대한 고민, 부담은 다시 기대감으로 여전히 낮은 시가총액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valuation이 높아지고 있다. 그에 맞춰서 주가도 상승이 나와야겠죠. 대규모 수주가 지울 시장의 의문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의 시가총액은 이십오조로 연초 대비 두 배 이상 상승이 나왔죠. 주가가 두 배 이상 올랐잖아요. 이만 원에서 벌써 육만 원대까지 올라왔으니까요. 하지만 글로벌 피어 업체, 동종 경쟁 업체 지이 버노바나 시멘스, 그리고 미츠비시에 비해서는 현저히 낮은 수준을 유지 중이다라고 나와 있어요. 자, 이게 무슨 소리냐면요. 원전을 만들 때 들어가는 가스터빈이라는 어, 이 부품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사진 보시면 알 텐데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긴 거 우리 막 뉴스 같은 데서 많이 보잖아요. 요게 가스터빈이거든요. 이거를 지금 대용량짜리 가스터빈을 생산할 수 있는 기업이 전 세계에 네 개밖에 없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지이 버노바 미국 기업이고요. 지멘스 이거는 독일 기업입니다. 그 다음에 미쓰비시 중공업 일본 기업이에요. 그리고 나서 우리의 두산에너빌리티가 후발주자로 네 번째로 이 시장에 뛰어들었어요. 그런데 지금 경쟁력은 비슷합니다. 거기다가 수주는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많이 따오고 있거든요. 왜냐면은 이 세 기업들은 진작에 지금 그 공장이 꽉 찼어요. 사우디에서 대량 발주가 나왔기 때문에 이미 꽉 찼고, 그렇단 얘기는 앞으로 나오는 수주들은 다 두산에너빌리티가 가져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이 동종 업체들과 valuation이 같아지고 우리 valuation이 많이 높아졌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시가총액 차이 보세요. 두산에너빌리티는 이십오조 원인 반면에 지이는 백팔십이조 원, 지멘스는 백칠조 원, 미쓰비시 중공업도 백오조 원이 돼서 현저히 낮은, 적어도 네 배 이상 낮은 시가총액을 기록하고 있, 있습니다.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의 사업이 본격화가 시작된 현 상황을 고려할 경우 시가총액으로만 비교해도 상승 여력이 많이 남아있다라고 판단이 된다고 해요. 문제는 지이 버노바, 제일 앞서가고 있는 미국의 지이 버노바 빼고는 valuation이 유사한 수준, 지멘스나 미쓰비시 중공업하고는 그렇게 차이도 안 난다는 거예요. 그런데 시가총액은 네 배 차이가 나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가 어느 정도 키 맞추기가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다만, 다만 올해 안에 다 올라가는 게 아니라 중장기 외형 성장 및 이익 개선은 이십칠 년을 기점으로 본격화가 될 전망이다라고 나와 있어요. 두산에너빌리티의 흐름을 보면요, 이십사 년까지는 꺾였습니다. 매출이나 수주잔고가 꺾이다가 이십오 년부터 반등이 나오면서 이십칠 년, 팔 년까지 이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십칠 년, 팔 년 가야지 시가총액이 비슷해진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그렇다는 얘기는 어 그러면은 그때 가서 사면 되는 거 아니냐? 아닙니다. 주가는 항상 선반영이에요. 지금부터 상승이 시작이라는 거죠. 지금부터 이십칠 년, 팔 년까지 주가가 세네 배 이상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이 가능한 겁니다. 그렇다면은 어떤 소식을 우리가 기다려야 되냐? 바로 대규모 신규 수주가 필요한 상황이다. 수주만 나오게 된다면 이 네 배 차이 나는 valuation, 시가총액 차이를 좁혀나갈 수 있다. 주가는 상승이 나와주고 있고 여기서 네 배, 다섯 배, 주가가 지금 육만 원이죠. 이십오만 원, 삼십만 원 갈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판은 확실히 깔렸다. 시장의 물음에 답만 하면 된다. 부담은 다시 기대감으로 바뀔 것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시가총액을 보면요, 두산에너빌리티가 너무 낮아요. 적어도 미쓰비시나 지멘스 같이 여기까지는 올라와줘야 된다. 이만큼의 갭이 지금 나와 있다. 하지만 이걸 좁히려면은 시간이 필요하고 수주가 필요하다. 이렇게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판은 깔렸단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라도 두산에너빌리티 중장기적으로 몰고 가도 돼요. 중장기적으로 진짜 이십만 원 이상까지 보고 끌고 가도 되고, 단기적으로 주봉상이나 월봉상으로 봤을 때도 이거 지금 단기적으로도 칠만 원에서 십만 원까지 열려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들어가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보고 나와도 되는 구간입니다. 뭘 해도 되는 게 지금의 두산에너빌리티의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두산에너빌리티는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보세요. 우리 정보방에서 제가 이월 달부터 외쳤던 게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이월 달에 이제부터 사실 확실한 대기업들이 시총 올려내는 기간이다. 두산에너빌리티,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엘에스일렉트릭, 높아서 사지도 못할 종목들이 계속 올라가서 개인들이 또 소외되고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죠. 이걸 사지도 사지 않을 수도 없을 정도로 올려내고야 말 시간이다. 지금 딱 이 상황이잖아요. 제가 이월 달에 정확히 말씀드렸잖아요. 삼월 달에도 두산에너빌리티 토픽은 변함이 없다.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말로만 그랬습니까? 타점도 잡아드렸죠. 자, 일월 달부터 일월 이십일에는 이만 원에, 삼월 달에는 이만 육천 원에 또 이만 육천 원, 그리고 오월 달, 지난달이에요. 지난달에도 이만 구천 원, 마지막으로 삼만 원 전에 잡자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지금 끌고 오신 분들은 수익이 누적이 돼가면서 벌써 일월 달부터 저랑 같이 하신 분들은 세 배 가까운 수익이 났어요. 벌써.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우리 정보방 꼭 들어와 계시라고. 근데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왜? 이거 더 간다니까요. 지금 시작해도 괜찮아요. 물론 두 배, 세 배는 아니겠죠. 하지만 여러분들 지금 눈에 뻔히, 뻔히 보이는 수익 놓칠 겁니까? 안 되죠. 눈에 뻔히 보이는 건 우리가 먹고 가야지 주식으로 돈을 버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앞으로 매도 타점까지 끌어드릴 테니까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우리 정보방 들어오세요. 들어오시는 방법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른쪽에 번호 적어놨거든요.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호로 숫자 팔, 숫자 팔만 딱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돼요. 문자 하나 보내고 들어오시면 되고요. 그럼 제가 입장 링크 보내드립니다. 우리는 절대 전화 안 드려요. 전화 가면은 우리 회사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전화 그렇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서로 전화하는 사이 아닙니다. 모르는 사이예요. 그리고 우리 정보방 문자 보내고 들어오시면요, 숫자 팔 번으로 보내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 만 팔천 명이나 들어와 계세요. 이분들이 왜 들어왔을까요? 뭐 시간이 남아서 들어왔을까요? 아니라고요. 이런 거 다 공부하고 흐름 짚어내고 타점 잡고 이러려고 들어와 계신 겁니다. 이분들은 먼저 들어와서 일월달, 이월달, 삼월달, 오월달 먼저 잡아서 지금 수익 내고 계신 분들이 언제 팔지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 지금이라도 들어오세요. 제가 진짜 안타까워서 그렇습니다. 뻔히 보이는 수익이니까 꼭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도움 필요하신 분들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 종목도 한번 보세요. 지금 보시면은 전고점을 뚫어내면서 장대 양봉을 뽑아냈습니다. 우리가 보통 전고점을 돌파하면은 상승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상승이 나온 다음에 잡으면 늦어요. 그런데 차트를 보시면 항상 그 전에 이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다는 신호가 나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은 바닥에서 반등이 나오고 상승이 나오는 과정에서 위아래로 굉장히 많이 흔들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때요? 이 저점을 깨지 않고 높여가고 있단 말이에요. 이거는 세력이 의도적으로 흔들면서 주가를 올리고 있다. 그러면서 여기 보시면은 이 전고점을 돌파하는 상승이 딱 나옵니다. 빼꼼 나오죠. 이게 바로 타점입니다. 결국 이런 장대 양봉 나오는 거예요. 우리 정보방에서는 이런 종목 미리 잡아드리는 거 아닙니까? 타점이 나오면 잡아드리는 겁니다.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종목도 상한가가 나오는 장대 양봉을 뽑아냈어요. 여기도 보시면 전고점이 보이죠? 그런데 얘도 바닥을 잡아주면서 저점을 지켜내면서 주가를 꾸준히 올려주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지금 장대 양봉이 하나 터졌는데 거래량이 어마무시하게 실렸습니다. 자, 이날 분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봉을 보시면은 중간에 갑자기 수급이 들어오면서 튀는 구간이 발생을 해요. 여기가 바로 타점입니다. 이런 거 잡으면은 상한가 그냥 먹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정보방에서 정확히 타점 잡아드렸습니다. 자, 시간이 중요해요. 한 시 삼십사 분 칠천이백삼십 원. 정확히 이 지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날 구천 원까지 올라갈 수가 있었던 거죠. 우리 정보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실시간 차트를 보면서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들어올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요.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우리 정보방 들어오고 싶다 하시면 오른쪽에 번호 적어놨습니다. 오른쪽에 번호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호로 문자로 숫자 팔, 문자 메시지에 숫자 팔만 적어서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문자 하나 보내고 들어오시면 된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절대 먼저 전화나 문자 하지 않습니다. 괜히 이런 데다가 문자 보내면은 자꾸 전화하고 그런다. 저희는 절대 전화 안 해요. 들어오시는 방법은 댓글에도 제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요즘에 보면은 이런 텔레그램 방, 정보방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런 정보방을 조작해서 사기를 치는 그런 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선별을 하셔야 되는데, 자, 우리 정보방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드래그가 됩니다. 드래그가 되고 있고, 그리고 또 나중에 글자를 수정하면은 여기 이렇게 수정됨이라고 표시가 돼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레인보우 로보틱즈로 고쳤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여기 이렇게 수정됨이라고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걸 보고 잘 선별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는 절대 이런 거 조작하지 않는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정보방에서는 단순히 종목 추천만 나가는 게 아니라요. 관련 뉴스라던가 시장 소식들, 관련된 자료 꼼꼼하게 올려드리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자료들, 공부할 수 있는 소식들 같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정보방만 잘 활용하셔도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없이 수익 내는 투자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많이들 들어와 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